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친구들과 강릉 여행 두 번째 날이에요. 새벽 5시 일출도 못 보고 <laughs> 다시 잠들었어요. 저희 택시 타고 식당으로 가고 있어요. 초당옥 식당에 도착했고요. 여기 11시에 문 여는 가게예요. 줄 서는 맛집인데 대기 없이 들어왔습니다. 메뉴는 스키야키, 그다음에 전복솥밥, 곤드레솥밥. 여기가 풍경 맛집이더라고요. 무엇보다 1인 1 쟁반에 나오는 게 참 정성이 보였어요. 바짝 불고기는 요 곤드레 솥밥하고 이렇게 콤보로 나오는 거고요. 저는 전복 솥밥 시켰어요. 반찬이 7가지, 백김치. 정말 집밥을 먹는 것 같았어요. 너무 맛있어서 정말 싹싹 다 긁어 먹었답니다. 요 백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2번이나 먹었어요. 그리고 요거 바짝 불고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참나물이죠? <laughs> 이 무침도 참 잘 먹었습니다. 요거 잣엿이라고 친구가 사줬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근데 보니까 택시가 뒷문으로 내려준 거예요. 여기가 정문이에요.
날씨가
택시가 큰 길을 타고 내리는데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이 뒤에 주차장도 되게 넓어요.
저기 뒤에 주차장도 넓은데. 저희 택시 타고 바닷가 가요. 택시를 타면 연결해서 다닐 수 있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경포대
경포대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비연대 뭐 아, 비어 페스티벌.
어제부터 맥주 페스티벌 시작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무대 설치가 있었군요. 경포대 해수욕장 왔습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백사장의 길이가 1.44km고요. 해송림이 백사장을 둘러싸고 있는데 4km나 된다고 하네요. 오늘 오후에 가야 하니까 아쉬운 마음에 바닷물을 담궈 보려고 해요. 근데 가까이 가니까 파도가 너무 센 거 있죠? 그리웠던 한국 바다를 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 벌써 2달이 지난 여행인데도 엊그제 갔다 온 듯 선명한 파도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다 고마웠던 순간들이지만 시간 내주어 같이 자고 먹고 우리 20대 함께했던 추억들도 소환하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 너무 고맙다. 좀 사랑한다. 오늘 받은 행복함으로 더 잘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다짐해 봅니다. 강릉이 이렇게 매력이 넘치는 곳인 줄 몰랐어요. 이제 넓은 광장을 지나서 커피 마시러 갑니다. 해변 건너 스카이베이 호텔을 지나고 이렇게 보니까 멋진 간판에 시선이 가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호텔 식당이네요. 이런 솔밭을 따라서 쭉 걸어갑니다. 그러고 보니 강릉 해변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어제 가본 안목 강문 해변도 솔밭을 끼고 있거든요. 솔밭에 데크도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참 좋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가까운 줄 알고 걸었는데 이날 좀 너무 많이 더웠거든요. <laughs> 카페 아우라에 도착했습니다.
커피하고 디저트, 그다음에 칵테일이 있더라고요. 내부가 일단 너무 이쁘고 멋진 바다뷰가 너무 좋았어요.
우리 베이비한테 얘기했어.
저 이번 여행은 저희 딸내미 덕분에 비행기 타고 왔어요.
이모들 깔로 베이비 잘 먹어. 예나 배나야.
그래서 용돈까지 챙겨주면서 이모들 커피 꼭 사주라고 해서 오늘 쏩니다. <laughs> 컵 색깔은 이쁜데 일회용이라 좀 그랬어요.
케이크 이름이 뭐야? 바스크 치즈케이크.
바스크 치즈케이크. 이렇게 정말 많이 웃어본 게 얼마만인지요. 친구가 뒷모습도 찍어주고 이렇게 추억을 남깁니다.
바닷가.
혼자서 카페 앞 해변을 다시 나가요.
아, 예쁘다.
이쁜 조개 껍질 보니까 우리 딸내미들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주웠어요. <laughs>
저기 건너 카페. 이게 2층에 와인바도 있고 여기는 1층.
멀리 있는 친구가 차 탈 시간이 되어서 버스터미널로 가요. 택시 기사 아저씨가 가이드 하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떠나는데 <laughs> 좋은 곳을 소개해 주시고 가면서 계속 말씀하셨어요.
어제 뭔 행사가
맥주 페스티벌 준비하는 모습도 보면서 지나갑니다.
지방자치제가 살려면은 뭐 신업제 옥수수 커피 갤러리 밥수 그런 데가 한 잔씩 해봐야죠. 그런 것도 안 드시고 가네.
저희 중앙시장 다른 입구로 도착했습니다. 여기 김치말이 삼겹살이 유명하다는데 오늘은 못 먹고 가네요.
먹으러 왔어요.
강릉에 오면 꼭 먹어야 한다는 어묵 고로케 먹으러 왔어요.
라인업도 봐.
호떡집도 그렇고 이번 고로케도 많이 기다리진 않았어요. 여기도 방송에 나온 곳이고요.
잘라달라 그래?
잘라서 달라.
아, 고구마 하나, 땡초 두 개요? 네, 다 먹을 거예요.
가격도 착하고 아저씨가 친절해서 너무 좋았어요. 먹기 좋게 가위로 잘라주셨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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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 낡았어, 살짝.
그래, 그럼 나가자.
근데 뭐, 잠깐만. 네, 아까 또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근데 먼저 간 친구가 같이 못 먹어서 마음에 많이 걸리는 거 있죠? 편의점 청포도 주스도 사고요. 길거리 먹방 준비합니다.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봅시다. 이게 고구마. 그래서 주신 거야? 아, 빠질까봐.
한 번에 찍는 걸 실패했어요. 꼬치를 두 개를 주신 이유가 있군요.
고구마가 엄청 많이 들었네.
저는 고구마,
당면에 땡초가 들었어요.
친구들은 땡초. 고로케가 너무 맛있어서 지금도 생각이 나네요.
너 먹어봐. 맛있어. 메밀전병. <laughs> 메밀전병입니다.
하하, 메밀 전병을 또 금방 사왔어요, 친구가.
맛이 없어?
근데 맛없다고 해요.
생김치야? 이 집이 아닌데.
<laughs> 친구 친정이 여기 근처이거든요.
고민해서 똑같은 거 아니야?
응? 응.
그래서 너무 잘 알고 길거리 먹방을 이제 끝으로 이제 집으로 갑니다.
음, 저기 안에 보이는 저기 중앙시장에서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길거리 먹방도 하네요.
여러분은 여기 오시면 더 많이 드시고 가세요. 반가운 강릉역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편한 친구들 덕분에 즐겁게 여행한 여정들 눈에 담고 가슴에 담고 갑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멋진 풍경을 또 선사해 주시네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들 되세요.